철저한 검증, 안전한 공급, 국가출하승인제도. 이천이십 년 내내 우리를 괴롭혔던 코로나십구. 계속된 코로나로 지쳐가던 우리에게 한 줄기 빛과 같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바로 백신 접종.
감염병 대유행에 사용되는 백신은 신속 출하 승인 대상으로 다른 국가 출하 승인 의약품보다 우선적으로 처리할 예정이며,
코로나십구 종식을 향한 첫걸음이자 최종 종착지로 여겨지는 백신 접종과 집단 면역 형성에 온 국민의 관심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 일반 의약품과 달리 백신은 감염병 예방을 위해 건강한 사람들에게 사용하는 의약품이기 때문에 품목 허가 외에도 사용 전 국가가 품질을 검증하는 단계인 국가출하 승인을 통해 직접 백신의 안전을 한 번 더 점검합니다. 생물학적 제제를 이용하는 백신은 물리적, 화학적 시험만으로는 그 안전성을 담보할 수 없는데요. 그래서 십여 가지의 시험법으로 이루어진 국가출하 승인을 통한 안전성 확보 및 검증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역가, 순도, 성상시험 등을 통해 제품 유효성을 확인하고 엔도톡신, 무균시험 등을 통해 제품 안전성을 점검해 안전성을 최우선으로 검토하고 코로나십구 백신을 공급하겠습니다. 특히 엠알엔에이의 백신의 경우 알엔에이가 쉽게 분해되는 민감한 물질이라서 완제의약품 백신 내 알엔에이와 이를 감싸는 지질 나노입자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냉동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초저온 냉동고를 준비하는 한편 엠알엔에이 백신 전용 실험실을 확보하여 철저하게 출하 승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속한 백신 검증을 위해 코로나십구 백신 국가 출하 승인 전담반을 운영해 통상 이, 삼 개월 걸리는 출하 승인 과정도 이십 일 이내로 단축할 예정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 처음 도입되는 알엔에이 플랫폼 백신의 효과를 제대로 확인하기 위한 시험법을 철저히 확립하겠습니다. 국민이 안심하고 백신을 맞을 수 있도록 백신의 안전성을 꼼꼼히 확인해 공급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은 다양한 플랫폼과 백신마다 다른 보관, 유통 조건 때문에 더욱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백신별로 다른 검정시험법을 확립하고 국내외 이상사례 정보 등을 빠르게 파악해 안전한 백신이 공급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를 잘 몰랐던 시절, 마스크 쓰기, 거리두기, 진단시약 개발 등 철저한 방역관리에 매진했습니다. 이제는 백신입니다. 안전이 검증된 백신이 신속하게 공급될 수 있도록 식약처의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우리 국민이 걱정 없이 백신을 맞고 코로나십구를 극복할 수 있도록 안전성과 효과성이 검증된 안전한 백신 공급을 위해 식약처는 노력하겠습니다.